자, 봅시다. 오늘 할 부분은 다항식의 연산 부분. 다항식의 연산 일단 지금 두 번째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대표 유형만 한번 싹 풀어봅시다. 어, 일단 대표 문제 사십 번 문제 보면은, 자, 사십 번 문제. 자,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하여 이엑스 마이너스 비는 에이 마이너스 오비를 만족시키는 다항식 x를 구하랬네. 일단 지금 여기에서는 다항식 a가 어, 지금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그 다음 플러스 육와이 제곱. 그 다음에 다항식 지금 b는 어, 마이너스 x의 제곱 어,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자, 이럴 때 다음 다항식을 이용해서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얘는 얼마야? a 마이너스 오비를 이용해서 다항식 x값을 구했어. 그러면 우리가 다항식을 우리가 풀어갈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식을 방정식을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대입을 해야지. 어, 그래서 얘를 먼저 우리가 정리하면, 자, 간단하지. 일단 지금 어떻게 줄까? 마이너스 b를 먼저 우리가 이항시켜주지. 이항시켜줬더니 이엑스는, 이엑스는 어떻게 돼? 얘는 a 넘어갔더니 자, 플러스 b가 되니까 바로 합시다. 마이너스 사 비. 그래서 x는 어떻게 돼? 얘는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a 마이너스 사 비가 되지. 음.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돼? a라는 다항식과 b라는 다항식을 각자 대입시켜서 뭘 해주면 된다고? 우리가 동류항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지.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두 번째 보면은 어, 지금 사십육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 다항식에서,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랬네. 자, 여기에서는 지금 다항식이 어, 이엑스의 삼 승. 자, 삼 승입니다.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그 다음 얼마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자, 요놈에다가, 요놈에다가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십. 자, 이래 돼 있어. 자, 얘의 전개식에서 나한테 지금 뭐를 구하라고 했냐? 나한테 x의 제곱에 얘의 계수를 구하래. 계수.
자, 이 x제곱의 계수를 구하려면은, 자, 봐보자. 일단은 지금 이 차항의 계수니까 삼 차항은 어떻게 돼? 전개했을 때 이 차항에 절대 영향을 줄 수가 없으니까 얘는 제외를 시킵니다. 제외를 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자, 이 차항하고 어디하고? 상수항하고 곱. 그 다음에 일 차항과 일 차항의 곱. 다시 상수항과 이 차항의 곱이 되겠지. 그래서 이 차항의 계수는 일단 먼저 이 차항과 상수항이니까 여기는 얼마? 여기는 육십. 그 다음에 일 차항끼리 해주면 마이너스 오, 팔에 사십. 그 다음에 상수항과 이 차항이니까 마이너스 일 해서 얘는 계산해 주시면 되겠지. 음. 그리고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대표 문제 지금 오십이 번 문제는 대표 문제 지금 오십이 번 문제는 대부분 전개하거나 어, 우리 공식 이용하는 건데, 일단 우리가 공식 전개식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첫 번째로 뭐 있을까? 어, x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얘의 세제곱이지. 응. 자, 이거 전개하면 우리 어떻게 돼? 공식이 얘는 x의 삼 승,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자, 복호동순 어떻게 돼? 삼 x의 제곱 y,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지. 요놈 있지? 그 다음 거기 문제 풀면서 또 하나 쓸 수 있는 게 이번에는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다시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제트 플러스 이 제트엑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굳이 하나 더 써주자면은 세 번째 거는 첫 번째 거 변형 공식입니다. 첫 번째 거 변형 공식인데 가장 많이 쓰는 게 일단은 x의 삼 승 플러스 y의 삼 승이지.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일단 먼저 변형 공식이니까 x 플러스 y의 얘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y 요거 있지. 근데 이게 하나가 더 있어. 뭐 있어? 자, 플러스니까 부호는 플러스면 그대로 플러스 x 플러스 y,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이제 마이너스인 경우도 있지. 그거 이용해서 직접 공식은 한번 전개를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오십팔 번.
자, 오십팔 번 보면은 어, 자, 공통 부분이 있는 다항식을 전개할 때 부분입니다. 어, 문제인데 어, 일단 문제부터 써봅시다. 얘는 자, 삼 에이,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씨. 자, 요놈이고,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b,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씨입니다. 자, 우리가 공통 부분이라는 거 뭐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통 인수가 있고 공통 부분인데, 공통 인수라는 거는 예를 들면은 음, x의 뭐 제곱 플러스 어, 삼 엑스 어. 요걸로만 볼까? 어. 얘네 둘은 지금 둘 다 x와 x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뭘로 묶어낼 수 있어? x로 묶어낼 수 있어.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삼이 되는데, 이때에 뭐야? 이 x를 뭐라 그래? 모든 항이 다 가지고 있는, 있는 거를 얘를 보고 우리가 공통 인수라고 하지. 공통 인수. 음. 근데 모든 항에 들어가 있지 않는 부분, 모든 항에 들어가 있지 않는 부분, 일부분만을 말할 때는 우리가 공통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대로 전개를 하셔도 돼. 만약에 내가 얘를 그대로 전개를 한다. 그래도 이거 팁이니까 하나 알아둬야지. 자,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거부터 무조건 다 줍니다. 얘를 이렇게 일 번, 일 번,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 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얘를 삼 번으로 순서대로. 그 다음 뭐 줘야겠어? 마이너스 b를 줘야겠지. b가 아니고 마이너스 b. 이렇게 가는 게 얼마? 사 번. 그 다음 이렇게 가는 게 얼마? 오 번. 그 다음 이렇게 가는 게 얘가 육 번. 그 다음 마지막으로 뭐를 줘야 돼? 마이너스 이씨를 줘야 되지. 그래서 얘가 칠 번, 팔 번, 구 번이 됩니다. 이렇게. 원래 일반적으로 전개할 때는 반드시 이 순서를 지켜주는 게 좋아. 어, 근데 여기에서는 딱 봤더니, 자, 일단 좀 지울게 다시. 이제 유형 문제들 푸는 방법을 잘 숙지시켜놔야 돼. 어. 자, 여기에서 지금 봤더니 뭐가 같아? 지금 여기에서 뭐가? 봤더니 어? 삼 에이 마이너스 b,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얘를 내가 간단하게 치환을 해도, 나는 굳이 치환 안 해도 된다. 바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얘를 내가 a라고 놨더니 다시 써보면 얘는 a 마이너스, 아이고야, a 마이너스 얘는 이씨, 그 다음에 얘는 a 플러스 이씨. 어, 우리 많이 보던 거네. 합차 공식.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얘는 a의 제곱, 자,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사 씨의 제곱. 자, 이 상태에서 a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 원래수 복귀.
삼 에이 마이너스 b를 얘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씨의 제곱. 이러면 훨씬 더 우리가 전개하기가 편해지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앞에 걸 제곱했더니 구 에이의 제곱 얼마? 마이너스 육 에이비 그 다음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씨의 제곱해서 이렇게 전개를 하시면 된다는 거. 음. 자, 그 다음에 어... 육십이 번. 자, 이쪽은 우리가 공식만 알고 있으면은 사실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음. 보시면은 육십이 번 문제 보십시오. 자, x 마이너스 y는 이고, x 마이너스 y는 이고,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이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얘는 삼이야. 자, 이때 나한테 x의 삼승, x의 삼승 마이너스 y의 삼승의 값을 구하겠네. 이거 쓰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 자, 내가 알고 있던 공식 한번 써봅시다. 삼승이니까, 자, 마이너스니까 얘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x의 제곱 어떻게 될까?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때 어... 지금 내가 x 마이너스 y 값은 알아. 근데 x 제곱 y 제곱 값도 아는데 x y 값을 모르지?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얘 둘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해주시면 되지. 뭐? 변형 공식을 이용해서. 자, 변형 공식 한 번만 더 쓰겠습니다. 여기서 써야 될 거는 뭐야? x의 제곱 플러스 우리가 y의 제곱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y의 전체의 제곱, 그 다음 어떻게 돼? 플러스 이 엑스와이 이렇게 된다고. 자, 여기에서 내가 x 마이너스 y의 값이, 자, 지금 요놈 값이 지금 이이고, 그 다음에 요놈 값이 지금 얼마야? 삼이야. 그래서 식 정리해주면 삼은 제곱했더니 사 플러스 이 엑스와이라고. 그래서 xy 값은 정리해봅시다. 엑스와이는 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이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지? 음. 자, 이 상태에서 xy 값 알았으니까 전부 다 대입해서 정리해서 풀어주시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어, 육십팔 번. 자, 육십팔 번은 어, 지금 우리 완전제곱식 이 차 완전제곱식에 대해서 지금 약간 변형 공식입니다. 변형 공식인데 공식은 알고 갑시다. 어, x 그냥 간단하게 얼마? x분의 일, 얘를 제곱한 공식. 얘는 어떻게 돼? 우리가 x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이가 되겠지. 음. 이걸 이용할 건데 지금 육십팔 번 문제에서 나한테 뭘 줬냐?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얘 값이 얘 값이 영이야. 이때 나한테 x의 삼승, 이때 나한테 x의 삼승 마이너스 x의 삼승 분의 일의 값을 지금 구하는데, 자, 그러면은 어디, 자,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뭐를 찾아야 돼? x 플러스 x분의 일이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찾는 거야. 어, 그러면은 양변을 어떻게 해줘? 얘를 양변을 x로 나눠줍니다. 양변을 얘를 음 그냥 곱하기 x분의 일을 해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될 거야. 양변을. 그래서 얘를 가지고 내가 정리를 했더니 자, 어떻게 됩니까? 얘는 x. 자, x분의 일 곱했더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분의 일, 얘가 제로. 얘를 이용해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얘가 이라는 거를 일단은 알 수 있죠. 자, 얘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방금 여기서 썼던 공식이야. y 대신에 뭐만 집어넣으면 돼? x분의 일만 집어넣으면 돼. x분의 일만 집어넣었더니 얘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x분의 일에 그 다음에 다시 x의 제곱, 그 다음 여기는 둘이를 곱한 거니까 엑스와이야. 엑스와이니까 x하고 x분의 일 곱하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얼마? x의 제곱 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은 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지금 이이고 그 다음에 요 놈은 뭘로 바꿀 수 있을까? 얘는? 얘는 내가 바꿔보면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에 얘 전체 제곱에 얘의 전체 제곱에 어떻게 돼? 원래 플러스 이를 해줘야 되는데 플러스 일까지 있으니까 얘는 지금 플러스 삼이 되겠지. 플러스 삼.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서 풀어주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 유형 칠 번으로 넘어갑시다. 칠십이 번 문제죠. 칠십이 번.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야? 얘가 삼이야. 그 다음에 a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얘가 지금 십오. 그리고 에이비씨가 마이너스 일. 에이비씨가 마이너스 일. 자, 이때 나한테 뭐를 구하래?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알아둘 거. 우리가 분수로 된 이제 분수식들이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가 분수를 계산하려면 무조건 뭐부터 했어야 됐어? 우리가 통분부터 했어야 됐지. 즉 마찬가지야.
우리가 문자가 섞여 있더라도 반드시 우리가 분수로 된 식이 나오면은 얘는 반드시 우리가 통분을 해서 풀어가야 된다는 거. 그러면 얘는 내가 통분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A, B, C분의 A, B, C분의 자, 양 전부 다 어, A, B, C 통분해주면 여기 B, C, 여기는 어, A, 뭐냐 C, A, 그 다음에 여기는 A, B지. 그래서 우리가 혹시 들어봤을까? A에서 우리가 B로 갔다가 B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다시 A로 가는 거. 이거를 보고 우리가 뭐라고 했어? 윤환의 순이라고 합니다. 윤환의 순이라 해서 이거를 굳이 앞에가 B씨인데 그거를 먼저 쓰는 게 아니고 우리 순서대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써주는 거. 이걸 보고 우리가 어, A를 먼저 써야 되잖아. 근데 우리 곱셈 공식에서는 A, B, B, C, C, A 이렇게 써주지. 이걸 보고 우리가 윤환의 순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A, B, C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A, B, B, C, C, A 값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뭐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거기에서 곱셈 공식 또 쓰이네. 뭐 쓰여? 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얼마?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A고 가로를 쳐버립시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이렇게 된다고. 음. 그래서 주어진 값만 대입시켜서 요놈 값만 구해서 대입시키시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어, 칠십육 번. 이번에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수를 계산하는 건데, 자, 칠십육 번. 어, 지금 나한테 구 곱하기 십일 곱하기 그 다음에 백일, 백일, 그 다음에 곱하기 어, 만일입니다. 만일. 어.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지금 얘는 눈에 잘 보이는데 어, 합차로 갈 겁니다. 합차. 지금 여기 구는, 구는 지금 내가 뭐로 바꿀 수 있어? 얘는 십 마이너스 일로 바꿀 수 있고, 십일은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 십 플러스 일로 바꿀 수 있지. 그 다음에 얘는 백일은 십의 제곱 백 플러스 일, 얘는 십의 사승 플러스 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얘를 이용해서 지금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얘는 어떻게 돼? 십 마이너스 일, 십 플러스 일, 그리고 십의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십의 사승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자, 앞에 둘이 계산하면 뭐가 돼? 얘는 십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뒤에 다시 십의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십의 사승 플러스 일. 자, 다시 둘이 해주면은 십의 얼마? 합차? 합차 지수법칙 얼마? 십의 사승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십의 사승 플러스 일. 다시 이해를 해주면 우리가 합차니까 십의 팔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음. 여기는 굳이 계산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자, 지금 유형 팔 번까지 했고 이제 유형 구 번. 자, 다항식에 우리가 나눗셈이지. 우리 나눗셈에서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게 뭐야? 검산식. 자, 팔십 번 문제. 자, 다항식 이엑스의 삼승. 다항식 이엑스의 삼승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 삼엑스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자, 얘를 내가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나눴대. 얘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몫을 큐엑스, 그 다음에 나머지를 알엑스, 나머지를 알엑스로 했어. 이때 q의 이값, 이때 나한테 q의 이값 플러스 그 다음에 r의 얼마? 일 값을 구하랬네. 자, 이때는 지금 삼 차 다항식을 이 차로 나눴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삼 차 다항식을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다항식 지금 큐엑스는, 큐엑스는 얘는 몇 차? 반드시 일 차가 되겠지. 어? 일 차. 그 다음에 나누는 게 이 차였으니까 나머지는 반드시 어째야 돼? 이 차니까 여기가 일 차가 아니고 일 차 이하입니다. 일 차 이하. 반드시 기억해둬야 돼. 뒤에 뒷단에서 또다시 나옵니다. 어. 나누는 것보다 한 차수 이하입니다. 네, 왜냐하면 얘는 일 차식이 될 수 있고 상수항이 될 수도 있다라고. 자, 실제 여기서는 몫과 나머지가 필요할 때는 우리가 직접 나눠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나누는 방법 해봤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계수를 이용해서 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다시. 음, 이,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 자, 계수만 가지고 할 때 반드시 조심해야 될 거는 뭐야? 계수가 영인 부분 있는지 확인해야지. 어. 자, 얘를 내가 뭘로 나눠? 일, 마일, 마일로 나눈다라고. 그러면 자, 일이 제일 큰 최고차항. 응, 최고차항이 몇 번 들어가? 두 번 들어가. 그러면은 다 곱해주면 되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나서 둘이 어쩌면 돼? 빼주면 됩니다. 자, 빼줬더니 없어지고 빼줬더니 마이너스 일, 빼줬더니 삼, 마이너스 삼. 음. 그러면 여기에 또다시 몇 번? 마이너스 일 번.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일, 일 해서 얘는 어떻게 돼? 빼주면은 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써주면 돼. 영 차, 일 차, 이 차에서 얘가 뭐야? 우리가 나눈 놈이지. 그러면은 위에 여기가 뭐였어? 몫이었지? 영 차, 일 차. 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Q의 x는, Q의 x는 얼마가 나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도 영 차, 일 차, x. 네. 그래서 알엑스 또한, 알엑스 또한 얼마야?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넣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팔십사 번. 자, 다항식을 다항식 A로 나눴을 때 몫이 저놈이고 나머지가 요놈일 때 다항식 A가 구하랬네. 어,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는 우리가 검산식만 세우면 끝나는 거지? 어떻게 돼? x의 얼마? 사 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x 마이너스 오. 얘를 내가 다항식 어떤 A란 놈으로 나눴더니 몫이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 엑스 그 다음 어떻게 주면 돼? 플러스 십. 간단합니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지금 다항식 A가 되는 거니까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 나머지를 먼저 먼저 이항해주고 그 다음에 몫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지. 그지? 너무 간단하니까 이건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몫과 나머지의 변형인데, 자, 이 유형은 그래도 학교 시험에서 간혹 어, 오 번 안팎으로 그냥 먹으라고 주는 유형입니다. 어, 잘 나오죠? 어, 팔십팔 번 봅시다. 자, 다항식 피엑스를 다항식 피엑스를 뭘로 나눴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어. 자, 얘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그 다음에 나머지를 r이라고 했을 때 r. 자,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갑시다. 얘가 몇 차인지는 모르지만은 일 차로 나눴어. 그러니까 몫은 몇 차인지 몰라. 어. 근데 얘는 몇? 얘는 몇 차? 일 차로 나눴으니까 얘는 상수항이 되겠지. 상수항이. 자, 이때 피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차례로 구하려네. 지금 나한테 구하라는 게 p의 x를 뭘로 나눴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그 다음에 여기에 몫과 몫과 그 다음에 나머지를 지금 구하래. 자, 이 경우에서는 지금 자, 여기 피엑스잖아. 이거 검산식이니까 얘를 전개해도 피엑스거든. 그래서 이 식이 변화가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지금 딱 봤더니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다가 이 식에다가 내가 뭘 해주면 돼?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거든. 근데 내 마음대로 식에다가 어째 곱하기 삼을 해주면 안 되지? 다시 여기다가 뭘 해줘야 돼? 곱하기 삼분의 일을 다시 해줘야지. 그러면 둘이 곱하면 다시 일이니까. 그래서 얘만 먼저 써주는 거지. 그래서 얘를 먼저 계산해주면 얘는 뭘로 변해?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곱하기 삼분의 일은 그대로 있어야지. 그 다음 q의 x 플러스 r이 됩니다. 여기서는 뭐가 몫이야? 뭐가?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뭐가? 어, 여기 삼분의 일 큐엑스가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변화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그냥 식 자체를 그냥 변형시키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음, 구십일 번. 자, 여기서 나오는 어, 도형의 활용들은 대부분 우리가 중이나 중삼 방정식의 활용에서 많이 사용했던 것들입니다. 자, 구십일 번 봤더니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사십팔이고 대각선의 길이가 삼 루트 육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려네. 자, 간단하게 직육면체 내가 하나 잡아보면은 자, 직육면체 하나 잡아보면 어, 내가 한 변의 길이를 가로를 A, 그 다음에 B, 높이를 C라고 잡읍시다. 자, 이랬을 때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사십팔이래. 그러면은 A도 네 개, B도 네 개, C도 네 개니까 어떻게 해야 돼? 네 배에 네 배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얘가 사십팔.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 사로 나누더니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삼 루트 육이야. 우리 대각선 어떻게 구했지? 대각선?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지? 어. 이런 대각선은 각 모서리 가로 세로 높이의 제곱의 합에 우리가 루트를 씌워주면 됐지? 즉 좀만 더 바꿔보면은, 아니 먼저 해줍시다. 자, 어떻게 돼? 루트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요놈이 얼마라고? 요놈이 방금 어 삼 루트 육. 근데 우리가 루트 귀찮으니까 양변 제곱합시다. 그러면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제곱했더니 구, 육에 얘는 오십사. 자, 우리가 겉넓이를 구하라는 거는 어떻게 돼? A, A, B인 면, A, B인 면, 그 다음에 어, B, C인 면, 그 다음에 C, 어, C, A인 면, B, C, 그 다음에 C, A 이 면이 각자 전부 다 몇 개씩? 전부 다 두 개씩 있어서 총 육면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놈 값을 구하랬는데 둘이 변형 공식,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단은 지금 어, 다항식 연산 쪽에 있는 대표 유형만 지금 한번 싹 풀어봤어. 근데 실질적으로 곱셈 공식만 좀 알고 있으면은 여기 다항식 연산 자체에서는 크게 어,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단 곱셈 공식을 외우고 있지 않으면 많이 어렵겠지. 그래서 곱셈 공식은 계속 수시로 보면서 일단은 연습하고 외워주셔야 됩니다.